개발 사업으로 바뀐다. 요 이야기는 제가 왜 드리고 가냐면요. 이제 나라에 돈이 없어. 돈이 없다. 아까 복지로 저렇게 다 쏟아부는데 돈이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복지로 이렇게 갖다 쏟아부는데 돈 남아있겠어요? 돈이 없어서 이제는 신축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어렵다. 그래서 나라에 있는 땅을 대고 민간을 불러다가 공공민간 복합개발 사업으로 바뀐다. 그래서 우리가 2000년도 전까지는 전부 건설회사가 관공서 해가지고 먹고 살았죠. 그러나 2000년대에서는 재건축 재개발해가지고 2만 불 때는 또 건설회사가 좀 성장을 했죠. 이제는 나라에 돈이 없어서 많이 못 짓는다. 그래서 나라에 있는 땅을 대고 이게 도시재생입니다. 3만 불이 되면은 민간을 불러다가 당신이 수익을 내서 건물 지어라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어느 나라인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 세계는 어떻게 됐습니까? 전부 다 건물을 많이 안 짓는 나라라고 하고 있다. 여기 보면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태국, 필리핀 이런 데는 도시화율이 50%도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91.3%죠. 91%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동한다. 그러면 이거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문제는 이제 제가 잠시 설명했고요. 주택 보급률만 보더라도 보시면 이미 103.5%인데요. 요것은 내년에 고칠 겁니다. 요것은 안 맞는 수치입니다. 주택하고 아파트만 가지고 했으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오피스텔 원룸에도 엄청난 사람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집어넣으면은 제가 넣어보니까 109% 나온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진짜 질만큼 지었고 집도 넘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도 집이 모자란다고 막 이야기하고 있죠. 그 왜 그러는 것 같아요? 자기가 원하는 집이 없다. 그래서 열받는 겁니다. 강남에 살라고 하는데 강남에 집이 없어 열받는 거고, 저 외곽에 사는데 도심 지하철 옆에 집이 없다고 열받는 거지. 집이 왜 없어? 집은 이미 벌써 넘쳤다. 자기가 원하는 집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것을 분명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요. 90년대에 우리가 전 예산에서 건설 예산이 28%인데 2020년대에 오면 이 3분의 1로 줄어들죠. 3분의 1로 줄어든다. 요거는 여러분 책 2페이지에 맨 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OECD 국가들 잠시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35개 국가에서